안녕하세요. 잠들기 전 팔 분, 당신이 알아야 할 교양입니다. 현재 매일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논란이 되고 있는 추미애 장관 아들 병역 문제는 추미애 장관 아들 서모 씨가 이천십칠 년 주한 미 팔 군 한국군 지원단 미 이사단 지역대 소속 카투사로 군복무하면서 당시 휴가 미복귀를 하였으나 외압으로 인해 휴가 처리로 변경되었다는 것이 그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일요신문의 기사로 시작된 이 논란은 현재 검찰에서 조사 중이며 결론에 따라 장관 거취를 결정지을 정도로 중요한 사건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당시 일병이었던 추미애 장관의 아들 서모 씨는 고질적인 무릎 문제로 병가를 신청해 구박 십 일간 병가를 받아 외부로 나간 후 휴가 기간 이 일 연장을 요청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복귀 마감 시간인 오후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지나버린 상황에서 당시 당직 사병의 복귀 재촉 전화에 알겠다라고 대답하고 결국 복귀하지 않아 소란이 일어났으나 부대 내 상위 계급의 군인이 휴가 처리가 되었다며 결국 미복귀 처리를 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가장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실에서 서모 씨가 근무했던 부대의 지원장교 A 대위는 당시 국회의원이었던 추미애 장관의 보좌관에게 전화가 와 서모 씨의 병가가 연장되는지 문의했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 서모 씨의 휴가 승인권자였던 B 전 중령 역시 병가를 연장할 수 없겠냐는 전화를 받았다는 보고를 들었다며 지원장교가 안 된다고 말했다라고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추미애 장관은 강단 있고 추진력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으나 성숙하지 못하고 배려가 없다는 평가 역시 같이 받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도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과 함께 문재인 정부의 성공적인 국정수행을 위해 물러나야 할 인물 일 위로 꼽혔습니다. 최근 검찰개혁을 내걸며 끊임없이 검찰과 갈등을 일으킨 추미애 장관은 최초의 여성 판사 출신 국회의원이자 최초의 지역구 오선 경력의 베테랑 국회의원이며 민주당계 정당 역사상 최초로 임기를 다 채운 당대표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경상북도 달성군에서 이남 이녀 중 셋째로 태어난 그녀는 세 살 무렵 부모님이 운영하는 세탁소에 도둑이 들었는데 마침 막내 동생이 태어나고 언니 역시 눈병에 걸리며 외갓집에 맡겨져 컸다고 합니다.
경북 여자고등학교를 거쳐 한양대학교 법정대학에 진학한 그녀는 천구백팔십이 년 제이십사 회 사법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사법시험 합격 후 여러 곳에서 혼처 제안을 받았으나 당시 캠퍼스 커플로 교제하고 있던 서성환 변호사와 칠 년의 열애 끝에 결혼했으며 서성환 변호사가 사법시험에 합격하기까지 삼 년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양쪽이 다 사법시험을 합격하며 결혼이 수월할 것 같았지만 경상도 출신이었던 추미애 장관과 전라도 출신이었던 서성환 변호사는 당시 지역감정이 극심했던 때라 결혼 승낙까지 많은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배경 때문인지 언론과 본인 스스로 호남의 딸이라는 별명을 자주 말하며 추후 정계 입문 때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인천지방법원, 전주지방법원, 광주고등법원 등 전국에서 판사로 재직하던 당시 군부정권 아래 경직된 분위기의 법원에서도 소신 있는 모습을 보이며 법원 내에서도 소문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격은 추미애 장관이 판사 시절 까칠한 여성 판사, 불의에 굴하지 않는 여성 판사의 이미지가 완성되는 데 기여했다고 합니다. 전두환 군부 독재 정권 시기에 판사 생활의 많은 부분을 보낸 추미애 장관은 당시 본인이 기각시킨 구속영장으로 경찰서장이 항의 전화를 하자 검찰 쪽으로 문제를 제기하여 결국 사과를 받아낸 일화가 있습니다. 또한 전두환 정권이 공안 통치를 위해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등 백 권이 넘는 책을 금서로 지정하고 서점들을 압수수색하자 전국에서 유일하게 부당한 청구라며 영장을 기각해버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자신만의 소신을 가지고 십 년간의 판사 생활을 마친 그는 법원에 사표를 내고 정계에 입문하여 정치인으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추미애 장관은 광주고등법원 판사로 재직 중이던 천구백구십오 년 김대중 전 대통령으로부터 정계 입문을 권유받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팔월 이십칠일 새정치국민회의에 입당하여 정치 커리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 김대중 총재는 대구의 며느리를 얻었다며 추미애 장관의 힘을 많이 실어주었고, 추미애 장관은 서울 광진구의 여성 의원들이 기피하던 지역구 선거에 도전하여 소선거구제 도입 이후 서울의 첫 여성 지역구 의원이라는 타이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보 노무현의 지지를 선언하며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적 동지로 활동하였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녀를 후계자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노무현 전 대통령과 추미애 장관의 사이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삼 년 새천년 민주당 분당 사태 때 갈라진 그들은 추미애 장관이 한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며 대선 운동에 앞장서서 지지를 호소했던 것이 염치 없고 할 말이 없다라고 말하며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됩니다. 이천사 년 노무현 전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에 찬성표를 던지며 대통령이 아닌 정치꾼이라고까지 노무현 전 대통령을 비난한 그녀지만 곧바로 열린 십칠 대 총선에서 분열된 민주당심을 모으고자 광주에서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를 삼보일배하였습니다. 이 일로 추미애 장관은 무릎이 상해 지금까지 높은 구두를 못 신고 있다고 합니다. 십칠 대 총선에서 낙방한 그는 미국으로 건너갔다가 십팔 대에 바로 광진구에서 당선되며 국회로 복귀하였습니다. 이후 십구 대, 이십 대를 거치며 문재인 대선 캠프에서도 활동한 그는 현재 우리가 아는 법무부 장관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 그는 의전서열상 더 높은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일부 여론에 역사적인 요구와 시대 상황에 비추어 볼 때 개인적인 입장을 내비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며 장관직을 수행합니다. 검찰개혁이라는 공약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첫 검사장급 검찰 인사부터 윤석열 검찰총장을 겨냥한 편파적 인사, 검언 유착 의혹 사건, 그리고 최근 아들인 서모 씨의 군대 외압 사건까지 발생하며 그간 다져온 그녀의 정치 인생 최대의 고비를 맞이하였습니다. 보복성 검찰 인사 논란, 서울 남부지검 증권범죄합동수사단 폐지 논란, 청와대 울산시장 하명 수사 의혹 관련 공소장 비공개 논란, 소년원 방문 홍보 영상 논란, 신천지 강제수사 논란 등 법무부 장관의 자리에 오른 후 일 년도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수많은 논란을 일으키며 언제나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한 그의 다음 행보는 대통령 선거 출마가 될 것입니다. 과연 추미애 장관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잠들기 전 팔 분 당신이 알아야 할 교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